안녕하세요, 멋진아재입니다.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오십 분쯤 됐는데요. 또 비가 옵니다. 이렇게 이제 밤새 비가 엄청 오더라고요. 예. 참 이런 날은 좀 답답하죠. 실제로 보면 비가 오는 날에 매출이 뚝 떨어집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가 오면 지하로 내려가고요, 밖으로 우산 쓰고 안 걸어 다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매출이 떨어지는 겁니다. 어제도 비가 와서 매출은 진짜 별로였어요. 그 내용은 제가 잠시 후에 전해드리고요. 오늘 일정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좀 덥네요. 벌써 한여름이 된 것 같이 좀 뭐랄까 텁텁한 그런 습기하고 더위가 동시에 가게 속에 있습니다. 물론 뭐 정리는 깨끗이 되어 있죠. 주방도 볼까요? 보시는 것처럼 깨끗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정리하고 가는 거는 기본이 됐습니다. 일단 주방 청소부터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. 야, 오늘은 음식물 쓰레기가 좀 적네요. 음식물 쓰레기가 적다는 것은요, 아무래도 손님이 좀 적었다는 그런 뜻도 됩니다. 오늘 이거, 이것만 버리면 끝인 것 같아요. 네, 정리가 싹 다 돼 있어요. 저녁에 어저께 정리를 하고 왔거든요. 이야, 영수증이 많죠? 그때그때 영수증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정리를 못했습니다. 이거는 영수증 처리예요. 영수증을 이렇게 매일매일 아주 상세하게 정리를 해 놓습니다. 네, 그래야지 손익계산서를 작성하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. 그죠? 그죠? 깨끗이 정리되어 있죠? 거의 하나도 안 빠지고 이렇게 세세하게 정리를 해 놓습니다. 이렇게 해놔야지 나중에 손익계산서를 작성할 때 돈이 어떻게 쓰여졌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. 귀찮죠, 되게. 근데 해야 됩니다. 이게 오월 십오일, 십이일, 십육일. 이게 빠지는 경우도 생겨요. 바로바로 안 하면. 오월 십오일, 십오일이죠. 십육일이죠. 그런 다음에 이렇게 영수증 철을 이렇게 해놓습니다. 이렇게. 솔직히 엄청나게 귀찮죠, 이거. 그런데 이렇게 관리함으로 해서 내가 어디를 쓰고 어디를 줄일지 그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. 또 돈이 어디로 빠지는지도 정확히 알 수 있고요. 그래서 저는 모든 게 손익계산서를 중심으로 해서 눈으로 보는 관리. 촌스럽죠. 이렇게 하는 거 솔직히 이렇게 하는 게 좀 촌스럽잖아요. 그죠? 근데 지금은 이렇게 해서 제가 이 업무를 익힌 다음에 나중에는 아이티로 어떻게 할 것인가, 뭐, 뭐 스마트폰으로 찍으면 바로 될 수 있게끔 한다든가 그런 노력들도 앞으로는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정리가 됐다는 거 한번 보여드려야죠. 그죠? 귀찮지, 귀찮지만 이렇게 정리를 해놔야지 된다는 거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이제 육수 점검 차례입니다. 야, 조금만 움직여도 이제는 땀이 나는 계절이 됐습니다. 아이고, 오늘도 육수를 또 점검해야죠. 네, 네, 괜찮습니다. 특히 여름이라서 지금 육수 관리에 거의 비상입니다. 비상. 한여름 가면 더 힘들어지고요. 이게 육수 한번 잘못 관리하면요, 국밥집에서는 손님 다 떨어져요. <laughs> 말아서 또 먹어봐야지 그 맛을 알죠. 음, 좋습니다. 음, 그냥 오미래 육수 그 시원한 맛이 그냥 그대로 살아있네요. 육수가 좋아야지 국밥이 맛있잖아요. 그래서 항상 육수에 대해서는 좀 신경을 바짝 쓰는 편입니다. 일단 머피의 법칙 먼저 하나 설명을 드릴게요. <laughs> 어제 제가 영상 파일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주식만 사면 떨어지더라고요. 삼성전자도 이백육십오만 원 할 때 그때는 너무 크니까 못 샀잖아요. 그래서 오십분의 일로 액면 분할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오만 삼천 원에 첫 거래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만 이천 원에 두 주를 샀어요. 또 떨어지더라고요. 사람이 일반적으로 물타기란 말 하잖아요. 이제는 안 떨어지겠지 하고 물타기를 했어요. 또 오만 천 원에 또 두 주를 샀어요. 또 떨어져요. 그래갖고 사만 구천구백 원에 또 두 주를 샀어요. 지금 물타기를 좀 심하게 했죠. 주식 투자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. 분할 매수는 맞는데 이런 분할 매수는 물타기예요. 이거는 바보 같은 짓인 거 뻔히 알면서 삼성전자니까 하고 믿고 사실은 <laughs> 여섯 주 삼성전자의 주주가 됐는데 제가 사면 무조건 떨어져요. 이게 이런 머피의 법칙이 어디 있습니까 솔직히. 아이고 참나. 그래서 소상공인 자영업자 생존 모델 파이브 스타 중에 세 번째 스타가 주식 삼 퍼센트, 매출의 삼 퍼센트 주식에 저축하자 했는데 자꾸 떨어지니까 답답합니다. 전체적으로는 뭐 한 삼 퍼센트 플러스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. 그 다음에 이제 파이브 스타 중에 첫 번째 본업에 충실하자. 저는 이제 오미래 소고기 국밥집이랑 국밥집을 운영을 하니까 본업을 보면 어제 매출이잖아요. 계속 월, 화, 수 매출이 다 안 좋았어요. 평일 매출이 주말보다 못할 정도니까요. 그러니까 비가 오면요, 또 갑자기 더워지면 손님이 뚝 떨어지더라고요. 저도 처음으로 경험한 일인데 비가 올 때는 좀 경험을 했어요. 왜냐하면 건물 지하로 내려가고 뭐 우산 쓰고 안 오고 이러니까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치지만 갑자기 더워지니까 또 손님이 안 오는 건 처음 봤어요. 점심에 요즘 어떨 때는요 육만 육천 원 매출하고 이러고 있어요 지금. 아니 많을 때는 뭐 사십만 원도 점심에 하는데 이게 너무 진폭이 크잖아요. 너무 진폭이. 아이고 좀 답답하네요. 어제는 뭐 월화수 수요일이잖아요. 수요일 똑같았습니다. 원래 수요일날 매출을 제일 많이 하는데 이십오만 육천 원 아니죠. 나중에 배달이 두 개가 더 왔으니까 이십팔만 구천 원 아니에요. 오늘 왜 이러죠 제가? 삼십만 육천 원, 삼십만 팔천 원 맞아. 마지막에 한 사람까지 왔으니까 삼십만 팔천 원 했습니다. 참 왔다 갔다 하니까 정신 없으시죠? 저도 지금 정말 정신이 없어요. <laughs> 진짜 바보처럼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아휴, 장사가 이렇게 잘 되면 이게 또 이게 엔돌핀이 막 돌아서 그런 일이 없을 텐데 이게 장사가 안 되니까 <laughs> 계산하는 것도 헷갈리나 봐요 지금. 아이고, 어쨌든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여기서 그만두거나 뭐 그러진 않을 거니까 뭐 가열, 가열차게 계속 밀고 나갈 겁니다. 그 다음에 그, 그 자영업자 소상공인 생존 모델 파이브 스타 중에 두 번째 이야기도 조금 할까 싶어요. 두 번째는 이 국밥, 국밥, 이 국밥을 이제 인터넷으로 팔자. 그래서 제조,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이라는 허가를 내고 지금 이제 자가품질 검사가 이제 오늘이 십칠 일이니까 오늘 오겠네요. 오늘. 오늘 이제 결과가 올 거예요. 아마. 아마 거의 뭐, 어, 합격 판단이 났을 거로 그렇게 예상을 하는데 또 모르죠. 뭐. 뭐 저희는 위생을 철저히 관리하니까 이제 그게 오면 이제 인터넷 구축해서 이제 인터넷을, 인터넷으로 판매하는 일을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제 생각은 그래요. 맛있거든요. 진짜 맛있거든요. 저희 국밥이나 이런 게 보면 뭐 다른 어떤 첨가물 이렇게 들어가서 그렇게 맛이 내는 게 아니에요. 진짜 리얼로 맛을 내기 때문에 저는 오래 먹으면 확실히 아, 저 집은 진짜구나 이렇게 느낄 거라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런 단골들도 굉장히 많아졌고요. 사실 알다시피 주말에 이, 여기는 아예 문을 안 열잖아요. 서울 문정동 법조타운 내에는 안 열어요. 근데 저는, 저희는 여는데 주말 매출이 많잖아요. 그 말은요, 단골이 많다는 뜻입니다. 계속 오는 사람이 많다는 뜻이에요. 매일 제가 삼백육십오 일 열어놓으니까 오는 사람이 많다는 뜻이니까 아마도 이제 우리 국밥 맛을 보고 이제 재구매도 이루어지고 그러면서, 어, 인터넷 판매, 택배 판매도 좀 이렇게 활성화되지 않을까 저는 기대합니다. 안 되면 될 때까지 계속해서 노력할 겁니다. 오늘 비가 옵니다. 아, 저희도 또 노력해야겠지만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시고, 예, 오늘도 대박 나십시오. 오늘 이만 줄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음, 진짜 맛있다니까요.